할렐루야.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과 실내악단의 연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마지막 고난의 주간을 보낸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종려주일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이 한 주간 동안 그 어느 때보다도 경건과 절제의 삶을 살면서 부활주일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다 믿음의 진보와 영적 기쁨을 맛보는 이번 돌아온 부활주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가 설교의 주제를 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힘든 주제는 헌금에 관한 것입니다. 헌금 이야기만 나오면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그런 분들이 있고 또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쳐다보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목회자들도 그렇고 성도들도 그렇고 헌금 설교는 은혜가 되질 않는다 하는 그런 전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헌금 설교는 은혜 받는 일은 고사하고 교회 성장에도 방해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가 채택한 육 년을 주기로 한 원포인트 설교의 이번 주 주제와 본문은 헌금에 관한 것입니다. 이 주제와 맞춰서 설교 준비를 하면서 아, 이번 주일이 종려주일인데 아, 좀 종려주일 같은 이런 중요한 절기 때는 그래도 그 절기에 맞는 설교를 할 수 있게끔 어, 이렇게 디자인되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아쉬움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꼭 필요한 주제가 헌금 생활이니 바른 헌금 생활에 대해서 설교하는 것 대단히 중요한 일이라 생각하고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헌금에 대한 예수님의 관심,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헌금 생활은 어떤 것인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깨달음이 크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헌금에 대한 예수님의 관심은 매우 크십니다. 함께합니다. 헌금에 대해서 예수님의 관심은 크시다. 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세 그랬습니다. 네, 좀 보여줘요. 그냥 금방 보여줬다가 그냥 또 없애네. <clears throat> 예, 방송 요원이 이제 예, 바뀌었어요. 재무부 하다가 저쪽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조금 서툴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헌금함을 대하여, 대하라고, 대하여란 말은 그 헌금함이 보이는 맞은편에 앉으사 돈 넣은 거를 보실세. 여기 두 가지 동사에 우리가 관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첫째는 앉다라고 하는 동사고, 두 번째는 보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헌금함이 잘 보이는 곳으로 일부러 찾아가서 그곳에 앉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하는가 유심히 살펴보신 것입니다. 자, 여기 앉다라고 하는 동사는 분사 형태로 앉으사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말은 무언가를 하려고 일부러 거기 가서 자리를 잡고 앉으셨다라고 하는 말이고, 두 번째 보다라고 하는 말도 보실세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미완료 시제죠. 그래서 계속해서 지켜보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뭘 그렇게 관심을 갖고 열심히 지켜보고 계십니까? 그것은 사람들이 어떤 자세, 어떤 마음으로 헌금하는가를 예수님께서 유심히 지켜보신 것이죠. 그날따라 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셨는데 좀 시간이 남고 한가해서 그냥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하나 이렇게 그냥 그 그냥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지켜보신 것이 아니라 그 헌금을 드리는 그, 그 외면만이 아니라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그들의 마음의 자세, 동기, 이유와 목적들까지 꿰뚫어 보신 것입니다. 네, 예수님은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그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 당시 성전에 있던 헌금함의 모양은 뭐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밑에 나무로 만든 궤짝 형태의 헌금함이 있고 그 중간을 구멍을 뚫고 그 위에 나팔꽃을 두 개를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겹친 것 같은 모양의 놋으로 된 이렇게 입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 당시는 지금 우리는 지폐가 위주잖아요. 그 당시에는 지폐는 없고 어, 동전, 동전만 있는데 이 동전을 이렇게 에, 그 헌금함에다 넣는 겁니다. 넣으면 저 위에서부터 그냥 밑으로 쫙 내려가면서 쨍그랑 하고 이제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함부로 사람들이 헌금함에 손을 넣어가지고서 그 헌금을 이제 집어가지 못하도록 상당히 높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헌금을 드릴 때는 손을 들어서 이제 헌금함에다 넣어야 되니까 유심히 지켜보면 그가 어떤 동전을 얼마만큼 넣는지를 금방 소리로도 또 눈으로도 보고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어, 예수님은 이 헌금 앞에 앉으셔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을 유심히 보시는데 특별히 부자들이 헌금하는 것을 주목해 보셨습니다. 근데 이 우리가 읽은 그 본문 앞에 보면 이 사람들은 서서 사람들이 기도도 사거리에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또 긴 그런 옷을 입고 과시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자들이 또 이 헌금을 할 때 그냥 뭐 이렇게 겸손한 모습으로가 아니라 이렇게 동전을 이렇게 했겠죠. 아, 이렇게 했는데 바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가난한 과부는 참 부끄러운 듯이 이제 헌금을 드린 겁니다. 네, 그런 모습을 또 그 모습 뒤에 숨겨진 그 마음의 자세를 예수님이 잘 지켜보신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물질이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네. 예수님의 관심은 단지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에 있는 거죠. 바라기는 우리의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은 그런 헌금을 드려서 우리 주님께서 주목하시고 인정해 주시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양보다는 질이 중요합니다. 함께합니다. 양보다는 질. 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부자들의 헌금과 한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비교합니다. 우선 부자는 부자답게 많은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그 많은 헌금을 드린 것, 뭐 그 자체는 좋은 일이지만 과시하고 자신을 드러내는 마음으로 드린 게 문제죠. 근데 이 가난한 과부는 참 부끄러운 듯 그 두 렙돈 헌금을 이렇게 드렸어요. 이 렙돈이라고 하는 화폐는 이전 제국, 지금은 로마 제국 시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전 제국인 헬라 제국 때 만들었던 돈인데, 지금 이 로마 제국에서는 제일 작은 단위의 동전이 고트란트인데, 헬라 제국의 이 렙돈은 고트란트의 이분의 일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두 렙돈이 한 고트란트예요. 근데 이 한 고트란트는 어느 정도의 돈이냐? 육십사분의 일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어른 하루의 품삯입니다. 자, 그러니까 육십사분의 일 데나리온을 뭐 그 한 데나리온을 뭐 요즘 일당으로 치면 한 삼백만 원 버는 사람으로 기준한다고 하면 한 십오만 원 정도 되는 돈입니다. 이거를 육십사분의 일로 나누면 약 이천오백 원 정도 채 안 되는 그런 돈이죠. 자, 이천오백 원 갖고 요즘 뭘 사 먹을 수 있겠습니까? 한 끼 가능한가요? 라면 살 수 있나요? 뭐 라면 그냥을 살 수는 있겠지만 라면집 가서 라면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두루 제가 살폈더니 이 마트에 가면 삼각김밥이 한 개에 천육백 원, 파리바게뜨 소보로 빵이 천팔백 원, 이런 정도니까 이천오백 원 갖고 뭘 사 먹는다고 하면 뭐, 뭐 두 개는 못 사 먹고 그런 거 하나 사 먹을 수 있는 액수입니다. 근데 이런 작은 돈을 들인 이 과부의 헌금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여기 모든 소유, 생활비 전부라고 하는 표현은 그녀의 전 재산, 가진 것 전부를 다 드렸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돈을 헌금하고 나면 이 과부는 뭐라도 사 먹을 만한 돈이 전혀 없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시죠. 사십삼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네, 객관적인 금액, 액수로만 본다고 하면 말씀드린 대로 두 렙돈 한 이천오백 원 정도 드린 거니까 그 가장 많은 돈을 헌금했다라고 얘기할 수 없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가장 많이 했다고 하는 그 뜻은 이제 예수님의 관심은 그 양보다는 질에 관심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헌금의 액수 그 자체보다도 그 헌금에 담긴 정성과 감사의 마음을 보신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참 정말 정성된 헌금을 드리는 성도들이 대부분이셔서 참 우리 교회는 은혜로운 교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담임 목사로서 갖고 있습니다. 금년에 우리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들이 전체가 다 금년에 귀국을 하시게 됩니다. 다음 주일이 부활주일인데 부활주일 바로 이어지는 월요일부터 중부 연회가 열리는데 이 연회도 참석하고 이렇게 겸사겸사해서 다 들어와라 요청을 했고 다 오게 됩니다. 그래서 부활주일 저녁부터 해서 선교사님들의 보고 또 우리 교회의 지교회인 인천 평화교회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새로운 목사님이 부임케 되는데 이분들도 다 좀 초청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듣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부활주일 저녁에 이일영 선교사님, 그 다음에 원순현 선교사, 그 다음에 김양미 선교사 순으로 선교 보고가 이어지겠고, 어, 인천평화교회 이취임식이 사월 이십일일 날 주일 오후 세 시에 있고요. 어, 이제 그 다음 주 일날 이제 김인숙 목사님이 저희 교회에 오셔서 어, 이임 설교를 하시게 되고, 그 다음 오월 달에 가서 김신숙 목사, 새로 오신 목사님이 이제 우리 교회에 이렇게 소개하는 부임 설교를 하게 됩니다. 아, 가시는 분은 김인숙 목사님이고 오시는 분은 김신숙 목사 자매인가 하는 <laughs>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전혀 아니고요. 그냥 가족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참 기가 막힌 목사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참 저는 참 행복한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 모든 부목사님들, 전사님들이 참 설교를 잘하고 모든 맡은 일에 열심을 다해 주고 계시고, 또 우리 인천평화교회 김인숙 목사님도 창립 때부터 지난 십칠 년 동안 열심으로 헌신하고 충성스러운 사명을 감당하고 이제 명예롭게 정년 은퇴하시게 됐습니다. 이번 돌아오는 주일 지난 첫 연회 첫날 이제 은퇴하시게 됩니다. 근데 이 인천평화교회가 알다시피 탈북자들과 사할린 귀국 동포들을 섬기는 특수교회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만 모이잖아요. 과연 여기에 어떤 후임 목사님이 오실 건가 걱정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기도를 많이 했는데 정말 딱 맞춘 목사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어, 참 저도 그렇고 우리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무엇보다도 이 김인숙 목사님이 그동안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너무 좋은 목사님이 오시게 돼서 참 하나님의 은혜이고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지금도 제 마음에 뜨거운 감사로 남아있는 생활비 전부를 드린 선교사님과 한 집사님의 헌금 사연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되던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 교회가 이 대수선 공사, 그야말로 그 뼈대만 남기고 모든 것 전선까지 싹 다 바꾸는 대공사를 했죠. 뭐 비용도 거의 삼십억 가까이 이제 들었는데, 어, 이 큰 공사를 하면서 어, 성도들에게 헌금을 요청했고 또 여러분들이 다 정성껏 헌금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 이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시월 달에 다 마치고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 금방 한 것 같은데 벌써 만 삼 년이 지났고 사 년 차가 됐습니다. 자, 이름을 밝힐 수는 없지만 두 경우를 나눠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째는 우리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 중에 한 분이 두 달치 생활비에 해당되는 헌금을 교회로 보내오셨습니다. 그 헌금을 보는 순간 제 마음속에 아유, 이 넉넉하게 선교비를 보내는 것도 아닌데 뭐 그거 다 써도 겨우 근근히 생활할 텐데 이렇게 큰 돈을 헌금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카톡을 보냈습니다. 선교사님, 혹 생활의 곤란을 겪거나 아니면 부모님이나 혹은 지인들에게 부담을 끼치는 건 아닙니까? 걱정돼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했더니 답장이 오기를 이렇게 왔습니다. 아닙니다, 목사님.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하는 일에 나도 꼭 함께 하고픈 마음이 들어서 보낸 것이니 편안한 마음으로 받으세요. 제 마음의 정함이 그렇게 하도록 했습니다. 제 마음의 정함이 그렇게 하도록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각각 그 마음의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이 말씀을 보면 헌금을 얼마만큼 하는 것이 적당하다는 기준은 없습니다. 그저 각자가 마음에 스스로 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큰 교회의 일이 있으니 장로님들은 얼마, 권사님들은 얼마, 집사님들은 얼마 뭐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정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작정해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작정할 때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음을 다해서 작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헌금한 이후에 마음이 즐거워야 됩니다. 행여 인색하게 헌금해서 마음에 찜찜함이 남아서도 안 됩니다. 혹은 마지못해 드림으로 마음이 불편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헌금할 때 우리는 늘 자신의 마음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나는 마음을 다해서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렸는가? 두 번째, 헌금한 뒤에 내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가? 이거 점검해야죠. 바라기는 우리 모두 사랑과 정성의 마음이 들어간 헌금 생활을 하는 성도들이 되어서 자신도 기쁘고 또한 주님께도 칭찬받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돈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함께합니다. 돈보다 하나님을 의지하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품을 수 있습니다. 아니, 왜 예수님은 생활비 전체를 헌금한 것을 칭찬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헌금한 뒤에 당장 생활비가 한 푼도 없어서 생계가 곤란할 정도로 헌금했다면 그거 문제 아닙니까? 근데 왜 예수님은 그런 것을 칭찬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여성들의 경제 생활을 한번 살펴보면 이천 년 전 이스라엘의 이 여성들은 독자적인 경제 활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뭐 장사를 한다든가 어 뭐 어떤 뭐 무슨 노동자로서 일을 할 수 없었습니다. 또 자기 스스로 땅을 소유해서 농사를 짓거나 목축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저 남편이나 아들이 벌어오는 돈으로 생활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남편이 죽게 되면 그야말로 생활이 막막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밭에 남겨진 나달을 주워서 먹거나 아니면 일가 친척 가족들의 도움을 받아서 그저 근근히 생활을 이어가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부가 비록 적은 돈이지만 가진 것 전부를 헌금한 것입니다. 뭐 요즘으로 치면 마치 가난한 어르신이 온종일 폐지를 모아서 번 돈, 요즘은 폐지 값이 너무 싸져가지고 하루 종일 그렇게 일해서 뭐 두 번, 세 번 갖다가 고물 수집상에 갖다 줘도 뭐 오천 원에서 육천 원 벌기가 힘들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 그 얼마 되지 않는 돈인데 그 실상은 하루 종일 수고한 수고에 땀이 들어있는 돈이죠. 그거를 그냥 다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과부의 두 렙돈 이 헌금을 칭찬하셨는데 어떤 점을 칭찬하신 겁니까? 이 과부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면서 자기의 생계를 철저히 하나님께 맡기고 있는 것을 칭찬하신 것입니다. 저는 그냥 스스로 혼자 이렇게 상상해 봅니다. 이 과부의 입장이 되어서. 이제 안식일 전날입니다. 이 과부는 자기의 주머니를 뒤져봅니다. 뒤져봤더니 가진 것이라고는 단지 두 렙돈, 말씀드린 대로 한 이천오백 원 정도 되는 동전 두 개가 있습니다. 아마 한참 동안 그 주머니 안에서 이 동전을 만지작거렸을 겁니다. 네, 작은 빵 한 덩어리를 살 수 있는 돈입니다. 그런데 내일이 안식일입니다. 성전에 가는 날이죠. 내일 성전에 가면 비록 작지만 헌금을 드릴 수 있는 돈입니다. 이 돈으로 빵을 살까? 아니면 헌금을 드릴까? 고민 끝에 이 과부는 헌금을 드리기로 결단을 내립니다. 그리고 안식일 날 그 두 렙돈을 드린 것이고, 예수님은 마침 그 장면을 보시고 칭찬하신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잊지 못할 감동적인 헌금을 드린 한 집사님의 이야기를 말씀드립니다. 당시 이 집사님은 프리랜서로 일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가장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이 바로 이런 구체적인 뭐 이렇게 딱 정규직이나 뭐 이런 게 아닌 그저 일이 있으면 해주고 돈을 받는 프리랜서 같은 사람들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뭐 거의 실직 상태나 마찬가지였죠. 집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몇 달째 제대로 된 수입이 없어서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 보니 돈이 더욱 소중해지고 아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당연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본인 마음에 동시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겁니다. 아, 내 형편만 생각하다가는 기회를 놓칠 수 있겠구나.
빨리 드려야 되겠다. 돈을 믿고 돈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즉시 돈을 찾아서 이 리모델링 헌금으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전 집사님의 두 마디의 말이 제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첫째는 자칫 내 형편만 생각하다는 기회를 놓칠 수도 있겠구나. 아, 이 리모델링 기간 한 십 개월 가까이 되는 이 기간 동안에 그냥 우물쭈물 하다가는 헌금할 기회를 잃어버리겠구나. 둘째는 돈을 믿고 돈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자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사실 성도들 가운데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은 돈을 더 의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 계획과 생각대로 안 되고 사업이 흔들리면 믿음까지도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는 그 굳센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헌금은 돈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부자라고 해서 다 헌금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가난하다고 해서 헌금을 드리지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온전히 의탁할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이 헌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두 렙돈 생활비 전부를 헌금한 이 과부를 칭찬하신 것은 바로 돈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을 칭찬하신 것입니다. 네, 우리가 헌금할 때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생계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내 사업과 일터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내 미래와 노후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헌금 생활을 어떻게 하는지를 유심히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헌금은 그 양보다는 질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돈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이 있어야 헌금 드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자신에게 기쁨이 있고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헌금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